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전 무섭습니다. 자살귀라는 게 어떤 것인지.
저는 자살귀보다 덕분이 더 무섭습니다. <laughs> 어, 자살귀들은 물론 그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많이 시도를 해요.
네.
근데 자살귀들은 집안에 그 명이, 어, 그러니까 너무 빨리 명을 달리한 사람들, 또 어떻게 보면 그 무언가 어, 생각이 많고 고민, 물론 당연히 그렇게 했다고 생각은 하겠지만 어, 무언가 이끌려서 한순간에 자살을 하는 게 자살귀입니다.
네.
그런 사람들은 충동을 느껴요. 한순간에. 어, 말 그대로 재미삼아 장난삼아 하다가 자살을 한 사람도 있고, 누군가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하다가 정말 골로 가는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많거든요. 자살 원혼귀들은 구천을 똑바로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구혼을 똑바로 가지를 못하고 구천에 많이 떠돌아다녀요. 음. 말 그대로 명, 명분이 없고 명패가 없고 내 명대로 살지 않고 갑자기 급작스럽게 간 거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자살은 안 해야 됩니다. 자살귀들은 정말 불에 한번 들어갔다 물에 한번 들어갔다가 뭐 새갈림에 믹서기처럼 한번 갈렸다가 방앗간 옛날에 그거 뭐잖아요. 떡방아 친다 그러잖아요.
네.
음, 그런 홍두깨에 한번 찍혔다가 죽어서도 수십 번 수백 번을 반복해서 수천 년을 반복하는 그런 자살귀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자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안에 내력이 있습니다. 우리 그 뭐 위암을 걸리고 자궁, 뭐 자궁암, 뭐 유방암 이런 분들은 유전적으로 그게 타고난다고 하듯이 간암 쪽 이런 분들은 부모님이 그러니까 뭐 내력이다, 뭐 유전이다 이렇게 하듯이 자살귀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내력이 있습니다. 그 집안에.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많이 알고 계신다면 미리미리 천도를 하셔도 되고요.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밥이라도, 아유 미우니까 아니면 생각도 하기 싫으니까 무서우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순간에 누군가를 건드릴지 모르니까 조금 잘 풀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살하는 거 자체가 진짜 안 좋은 거네요.
그럼 근데 이제 그 당시를 고통을 못 참고 그 당시를 참지 못하고 그래서 하는 거지만 실제적인 건 그 후에 많은 게 죽어서 더 큰 고통이 따르거든.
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잘 마음을 그러니까 돌려 먹어야지. 돌려 먹어서 그런 건 하지 않으셔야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그 당시에 그냥 눈만 감으면 돼. 그 사람은 눈만 감으면 되지만 남아있는 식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고통 속에 살아야 하며 또 힘든 생활, 또 몇 년에 한 번씩이라도 아니면 뭐 항, 항상 그렇지 않지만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은 항상 가슴 언저리에 남아있어요. 자손들이 먼저 가버리면 부모님은 평생 죽을 때까지 그걸 가슴에 못을 박고 있어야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 어, 조심해야 되고 특히나 태아령 같은 거 제가 원래 태아령 같은 거 잘 따지지 않는다 그랬는데 태아령 같은 경우는 음, 내가 음, 임의적으로 아이를 유산한 사람들도 있지만 삼 개월이 다 돼서 이 개월 반 넘으면 거의 눈, 코, 입이 다 생긴다고 해요.
네.
그런 예상치 못하게 말 그대로 자연 유산이 됐다면 그런 아가야들도 한 번씩 뭐 이렇게 물이라도 밥이라도 한 그릇씩 떠놓고 잊지 말라는 얘기예요. 어느 순간인가 내가 그 아이는 잃었지만 다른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그러고 직장이든 뭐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 아이들은 항상 미끄러진단 말이에요. 이런 데 와서 보면 왜 나는 안 챙겨주고 왜 내가 첫째인데 왜 쟤를 첫째라고 그러고 왜 나는 잊어버리고 사냐고.
아,
뭐든 전에도 한번 그런 비슷한 말씀을 드렸지만 조상님들은 잊혀지는 게 두려운 것 뿐이에요.
네.
물론 계속 산 사람한테 가슴에 두면은 그 산 사람들이 가슴이 아파서 살겠지만 그분들이 항상 조금이라도 도와주려고 할 때는 분명히 욕을 먹는 것보다는 무언가를 도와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말 그대로 명분, 명분이 없어. 이 죽은 귀신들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 그러니까 어, 간간이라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기억하라는 게 아니고 일 년에 한 번이든 삼 년에 한 번씩이든 아, 그런 자손이 있었구나. 얼른 그래도 빨리 환생해서 다 이쁘게 착하게 살았으면 살을까 이런 생각은 한 번씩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살귀나 태아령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수살귀에 씌인 사람들입니다.
어. 수살귀 물에 빠진 사람들 음, 다급하게 어, 물로 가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사고로 물로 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들으면 수살귀란 말을 들으면 참 기분 나쁠 수도 있고 속상할 수도 있는데 음, 원칙은 변하지는 않아요. 수살귀는 수살귀니까요. 그래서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말고 좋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수살귀라는 건 집안에 내력이 있어요. 어, 우리 집안에는 없는데 하지 마세요. 그러면 서운할 수 있어요. 윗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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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기 때문에 물론 집안에 물로 안 가신 조상이 어떻겠으며 총에 안 맞고 칼에 안 맞아 가신 조상이 어디 있겠으며 사고로 산에서 나무하다가 찔려서 안 가신 조상이 어디 있겠으며 모든 모든 조상이 있겠지만 분명히 어느 데에 그 삼 대 안에 걸쳐있는 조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살귀는 말 그대로 우리 수살귀 뭐예요? 물귀신이지.
네.
물귀신은 한번 잡으면 안 논다 하잖아요. 그래서 텔레비든 어디 봐도 항상 물귀신 작전이라고 해요. 무조건 잡으면 끝까지 따라붙는 게 물귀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수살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어, 넋을 건질 수 있으면 그 가까이에 가서 음, 넋을 건질 수 있으면 넋을 건져서 조금 뿌려주는 게 좋고요. 수살귀 같은 게 집안에 우리 집안에 수살귀가 있었다 이러면 항상 물을 마시거나 요즘은 석수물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항상 여기다 기름에도 조금 뿌리고 드세요. 그러면 내가 어느 자리에 가서도 굶지 않게 해주면 내가 어느 자리에 가서도 기죽지 않게 해주고 어 근데 수살귀가 물귀신이지만 물귀신으로 또 의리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 내가 가서 당당하지 못하는 자리에 가서 있어도 나를 그렇게 당당하지 못하게 만들지 않는 게 또 수살귀예요. 의리 있어요.
어, 이 나쁜 귀신일까요? 좋은 귀신일까요?
좋은 귀신 나쁜 귀신이 어딨냐? 한 많은 귀신 원 많은 귀신이지.
아,
한이 많고 원이 많고 오죽했으면 물로 들어갔고 이, 어, 사고로 가지 않은 이상 오죽했으면 물로 들어갔고 어, 비명횡사지. 비명횡사.
그러니까 이게 수살귀에 본인이 씌었다라고
추워.
춥나요?
응, 추워. 많이 추워.
어,
오싹오싹 추워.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계속 춥다는 거잖아요.
응, 춥고 그리고 순간순간 몸이 말라가는 느낌? 뭔가 이렇게 싹 기가 빠졌다가 싹 들어갔다가 어, 그런 게 수살귀야.
어, 그럼 수살귀에 씌이면은 사실 한이 많다 보니까 저한테도 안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떤 안 좋은 영향들이 있을까요?
그치? 여러 가지 어떤 거, 뭐 이렇게 느끼는 체험 같은 거 말하는 거야?
네.
수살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순간 어디서 막 옷을 벗게 만들어. 옷을 벗게 만들고 또 춥게 만들지. 돈으로 춥게 만들든가 마음으로 춥게 만들든가. 어느 혼사가 있어도 잘 안 되게 만들지. 끝까지 가다가 중간에 깨게 만들지.
수살귀는 그래.
이 수살귀가 제 조상에서 내려오는 걸까요?
응.
아니면 다른 사람이?
따라서 붙일 수도 있고 그거는 몰라. 그 사람이 와야지 아는 거지. 어, 그거는 모르는 거야. 말 그대로 조상에서 내려오는 내력도 있을 것이며 또 어느 내가 물가에 갖고 순간 뒤집어 씌워갖고 놀러 갔다 야영 갔다 캠핑 갔다가 따라 붙이고 묻어둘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징조가 있다 싶으면 얼른 물어보거나 그렇지 않으면 어, 제일 좋은 건 그 이 사람들은 수살귀니까 수살귀니까 그냥 오징어 한 마리 소주 하나 물 하나 밥 한 그릇 떠놓고 그냥 절하는 게 제일 좋아. 그 자리에 가서 추웠던 처음에 추웠던 자리 가서 음, 그냥 겁먹어서 안 갈라 그러고 막 저거 하거든.
아, 처음 추웠던 자리 가서. 네.
근데 그러지 말고. 그리고 이유 없이 막 계속 울어. 응.
어,
우울하다면 계속 이유 없이 울어. 그리고 부부간에 화합이 엄청 좋아졌는 좋다가도 어디 여행 갔다 와서 갑자기 막 남편이 냉정하게 하고 쌀쌀맞게 하는 경우가 있어. 부인이 아니면 갑자기 막 예민하고 막 짜증나는 경우도 있어. 물론 서로가 어, 실수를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게 좀 장전이 된다 길어진다 싶으면 그건 알아보는 것도 괜찮아.
이 물가 이런 데 가서도 쉴 수가 있겠네요.
그치? 그렇다고 다 쉬겠어. 어, 말 그대로 아다리가 잘 맞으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